90페이지부터 있는데 그거는 그냥 참고하시고요. 제가 또 글 쓰는 재주는 없고 말하는 재주만 있어가지고 인터넷에서 이렇게 여기저기 짜집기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책 내실 때는 내지 않는 것이 <laughs> 남들이 또 다 한 거 한 거니까. 근데 20세기에 들어와서 21세기 들어와서 그 부흥운동이 1904년에 영국 웨일즈, 1905년에 인도 남부 북부, 1906년에 미국 아주사, 1907년에 한국 평야, 이걸 아주 네 군데가 그 대표적인 부흥운동의 발원지더라고요. 근데 이 부흥운동이 일어난 그러한 그 공통점을 보면은 첫째가 회개로부터 시작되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오랫동안 이 부흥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리고 모임이 끊임없이 일어났다. 그다음에 이적과 기사가 끊임없이 일어난다. 이것이 그 부흥운동의 공통점이더라고요. 저는 이러한 모습을 보면서 대만의 부흥운동이 일어나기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대하고 기대하고 있는데 그러한 그 100여 년 전에 일어났던 부흥운동이 일어나지 않고 고무적으로 대만 교회가 부흥하고 있고 또 특별히 제가 담임하고 있는 교회가 조금씩 부흥하고 있고 그래서 위로를 받고 있죠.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선교사로서 1988년도에 대만 땅을 밟았는데 밟는 그날 대만 감독님과 그 제가 부임하러 갈 목사님이 두 군데 교회를 담임하셨는데 그 목사님이 공항에 오셔서 나와 집사람과 9살 된 이결애를 데리고 그 교회에 부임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요한당이라는 그 교회에 부임을 하고 그때부터 목회를 시작해서 지금까지 한국 교회를 해본 적은 없고 중국 교회만 목회를 하고 있어서 7분 23초인데 5분 남았다고 그러네요. 그러면 좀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태까지 한국 교회를 해본 적이 없어서 그냥 저를 생각할 때 한국말 하는 중국 목사 그러면 좀 이해가 편한데 그 중국말 하는 한국 선교사 그러면은 같이 놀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뭐 우스갯소리도 많이 하고 또 그 한국 사람들이 갖고 있는 그 체면과 이런 것들을 깎아 부시고, 왜냐하면 중국 사람들은 또 감독님이라고 그래가지고 뭐 특별 대우 해주는 게 별로 없고 교수님이라고 그래서 특별 대우 해주는 게 없고 저만 특별 대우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서 밥 먹을 때 뭐 새우 까주는 사람이 따로 있고 저는 앉아 있으면은 움직이질 않습니다. <laughs> 그런데 그 부흥운동이라고 하는 그 자체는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한테 내려오는 건데 그 영을 받는 그릇이 그 나라 문화와 그 나라 민족이기 때문에 그거를 이해하지 못하면은 한국의 부흥을 집어넣어줘도 아마 그게 이렇게 잘 들어가지를 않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네 가지의 공통점은 어디에나 다 같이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 중국인 교회를 그 첫 번째 맡았던 교회를 6년 만에 8명에서 60, 70명으로 만들어 놓고 다음 부임지 평안당에 가서 6명 모이던 교회를 한 40, 50명을 만들어 놓고 또 개척교회로 갔다가 거기에서 이제 지금 현재 있는 교회 목사님이 안 계셔가지고 두 군데를 맡고 다시 갔더니 여전히 60, 70명, 한 60명 정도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8년째 돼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한 120, 30명 모이고 있습니다. 근데 6명 모이는 교회로 갔을 때에 한 60, 70명 모이다가 6명 모이는 교회로 가니까 너무 할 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말레이시아 부흥회를 다니기 시작해서 말레이시아에 있는 아마 도시들은 다 가본 것 같습니다. 거의 도시에 있는 감리교회 부흥회는 다 다녀서 말레이시아에서는 그래도 이름이 좀 났는데 한국에 가면은 다 여자로 알고 있어가지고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싱가포르에다가 올해 Asia Mission Partnership이라고 하는 단체를 세우고 이승곤 목사가 거기에서 이제 그 총간사를 맡고 요 주간에 지난 주간에 중국 신학 논단이라는 단체와 같이 협의해서 북경을 중심으로 하고 있는 목회자와 그다음에 교수들이 와서 논단했습니다. 그리고 같이 얘기를 하는데 앞으로 미래의 세계는 화교들의 세계가 아니겠는가. 그런 면에서 저는 중국 대륙에 계신 분들이 두 가지의 그 육로 실크로드지만 저는 해상 실크로드로 제가 뭐 능력이 많아서 중국의 13억을 다 감당할 수도 없고 제가 저희 도시의 17만 인구 중에서 겨우 100여 명 정도 하고 있는데 그래 큰 건 할 수 없지만 실크로드에 있는 중국인 교회들을 변화시키고 그들을 통해서 호주와 유럽과 미국과 곳곳에 사람들을 보내고 부흥을 이끌어 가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일을 하다 보니까는 결국에 가서는 중국 사람을 세워줘야 되지 내가 주인이 돼서는 그들이 또 쫓아오지를 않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는 어쨌거나 모든 것은 그들에 의해서 이루어지도록. 그다음에 이제 여러 그 선교사님들한테 제언을 드린다면은 기독교 부흥 역사 속에서 예배당의 부흥이 아니라 교회의 부흥이었다. 그러니까는 큰 건물 위주가 아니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거에 부흥이었다. 그다음에 어떤 그 행사 위주가 아니라 말씀 위주의 부흥이었다. 그래서 이제 저희 교회에 오는 모든 그 성도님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교회는 재미가 없다고, 뭐 행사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크리스마스 행사와 부활절 행사 외에는 별 행사가 없습니다. 그냥 새벽 기도와 그냥 주중에 예배, 뭐 심방 그런 거 외에는 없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가 합쳐가지고 부흥을 이루어진다고 생각이 드는데, 세계 부흥화를 한국 사람이 맡는 것이 아니라 세계 복음화는 부흥된 자가 맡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각자 선교 지역에서 어렵고 힘들지만은 자기 스스로가 부흥이 되었을 때에 세계 복음화를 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게 한국말이 좀 자꾸 돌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게 한국말로 설교한 적도 별로 잘 없고 그런데 여러 면에 부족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니까 제일 중요한 건 건강이더라고요. 우리 유지열 목사님도 나이가 은퇴하시고 또 신광준 목사님도 또 감독님도 그러셨는데 다 같이 건강하게 끝까지 100살까지 살아가지고 세계 부흥화를 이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